버크셔 해서웨이라는 큰 회사를 이끌어온 워런 버핏은 세계에서 아주 유명한 투자자예요. 그런데 올해 말 그가 회장 자리에서 물러나며 무역은 무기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했죠. 이 말은 무역을 이용해 다른 나라를 괴롭히거나 압박해서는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무역이 원래부터 자유롭게 이루어졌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십육 세기부터 십팔 세기까지는 중상주의라는 생각이 유럽에서 널리 퍼져 있었어요. 중상주의는 국가를 부자로 만드는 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면서 수입품에 대해 높은 관세를 부여했던 경제 정책이죠. 그래서 유럽의 국가들은 물건을 많이 팔고 외국에서 사오는 건 줄이려고 했어요. 또 식민지를 만들어 거기서 자원이나 물건을 가져오기도 했어요. 하지만 이런 방식은 시간이 지나며 여러 문제를 낳았어요. 나라가 무역을 너무 많이 통제하다 보니 기업들은 경쟁하지 않아도 되었고 제품의 질도 점점 나빠졌죠. 외국 물건을 못 들여오게 하니 사람들은 질 낮고 비싼 물건을 사야만 했어요. 또 강한 나라는 약한 나라의 자원을 마음대로 가져가고 그 나라 사람들을 힘들게 만들었죠. 애덤 스미스라는 경제학자는 이런 잘못된 무역 방식을 바꿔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그는 국부론이라는 책을 써서 시장은 스스로 돌아가게 해야 한다고 이야기했죠. 이런 생각은 점점 퍼져나갔고 영국을 중심으로 자유무역이 시작되었어요. 하지만 자유무역이 항상 모두에게 좋은 것만은 아니었어요. 가난한 나라는 힘이 약해서 외국 회사가 들어오면 자국 산업이 망가지기도 했죠. 또 큰 회사들이 값싼 노동력을 찾아 개발도상국에 공장을 짓고 그곳 사람들을 적은 돈으로 오래 일하게 하기도 했어요. 어떤 회사들은 환경 규제가 약한 나라의 오염을 많이 일으키는 공장을 세워 자연을 망치기도 했어요. 그래서 요즘은 단순히 시장을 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공정하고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무역을 하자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어요. 모두가 이익을 나누고 환경도 지키고 일하는 사람의 권리도 보호해야 한다는 생각이죠. 공정무역, 환경보호 제도 같은 것들이 그런 움직임의 일부예요.